네, 세관 관련 내용이 나오지 않게 해달라. 야당 도와줄 일 있냐? 이게 이제 작년 10월에 조병노 경무관이 백해룡 수사팀장에게 수차례 전화를 해서 마약 수사 브리핑에 대한 압력을 넣었다라는 것인데요. 그 후에 이제 서울청으로부터 부당한 사건 이첩 요구가 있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수사 중단이 됐었고, 작년 서울청 국감에서 제가 이 불효부당한 이첩 요구에 대해서 채상병 사건처럼 되지 않을 수 있게 해달라라고 서울청 국감 지적사항으로 남겼습니다. 이 사안에 대해서 윤희근 경찰청장도 있을 수 없는 일이다라고 격노를 했고, 조병노 경무관에 대한 감찰 지시부터 징계 요청까지 했거든요. 근데 결과가 불문 의결이었어요. 그러니까 아무 징계도 받지 않았던 거고, 청장이 직접 감찰 결과를 받아보고 징계 요청을 했던 사안에 대해서 중앙징계위원회에서 거부하는 이런 경우가 경찰 생활 34년 동안 하시면서 보신 적 있습니까?
제가 징계 업무를 그걸 안 해봐서 이건 잘 모르는데 아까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예,
네, 말씀드릴게요. 없어요. 최근 5년 동안 아까 양부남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중앙징계위원회에 회부된 경무관 이상의 경찰 간부 중에 불문 처분을 받은 건 조병노 경무관이 유일합니다. 이거는 오직 단 한 사람만 불문 처분이라는 특혜를 받았다는 건데요. 더군다나 이 건은요, 불문이 불가능한 사안입니다. 경찰관 공무원 행동강령 13조의 3 보시면 이렇게 감경이 이 조항에 해당하는 사안은 감경이 불가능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지위에서 유래되는 사실상 영향력을 행사하여 권리를 부당하게 제한하는 행위를 해서는 안 되고, 이런 행위를 했을 경우에는 징계의 감경이 불가능하다라고 법령에 명시되어 있어요. 그러면 최소한 감경 없이 견책 처분을 받았어야 하는 사안인데 불문이라는 것을 받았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불문 처분 자체가 위법해요. 근데 경찰이 이 위법 부당함을 인지하고 당연히 중앙징계위에 불복 신청을 했었어야 됐는데 후보자께서 보시기에 왜 그렇게 하지 않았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그 경찰청장께서 보고를 받으시고 여러 가지를 종합해서 아마 결론을 내렸었을 겁니다. 근데
네, 그런데 불문 처분을 하지 않았어요. 이거 되게 납득이 안 가는 부분인데, 불문 처분에 대한 불복 신청은 하지 않았지만 윤희근 경찰청장이 그냥 넘어갈 수 없어서 경고 처분을 합니다. 직권으로. 왜 그럴까요?
그 문제가 있다고 보기 때문에 그렇게 예, 판단하신 것 같습니다.
문제가 있다고 보기 때문이죠. 검찰은 이 이후에도 문제가 많은데요. 검찰이 인천 세관들 컴퓨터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을 두 차례나 거부를 했어요. 이 해당 수사하는 팀장이 이 부분에 있어서 문제 제기를 했다가 지금 그 좌천 인사를 받은 것 아닙니까? 조병노 경무관과 연결된 세관 연루 마약 수사에만 두 차례나 영장이 거부됐는데 이 핑계가 아주 황당합니다. 세관에 있는 누구 컴퓨터에 어떤 자료가 있는지까지 특정해야 된다. 경찰 생활 오래 하셨으니까 보시기에 이게 합리적이고 당연하고 상식적이고 보편적인 영장 반려 사유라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최근에 이제 서울경찰청장으로 부임해서 여러 사건을 보고받으면서 전반적인 추세가 보면 압수수색 영장이 굉장히 제한적으로 발부됩니다.
최근에요.
예.
그 추모연대 압수수색 보면요. 굉장히 광범위하게 심지어는 문화재 평가서 단체 간담회 결과까지 그냥 현장에서 판단해가지고 가져가는 압수수색이 막 이루어집니다. 일상적이지 않아요. 그리고 이 사건은 마약 밀반입에 세관 직원이 연루되어 있다는 증언이 일관되게 나왔었고요. 세관 컴퓨터 내에 첩보 보고서의 존재가 있다는 것까지 확인이 됐는데 이것도 더 구체적이어야 한다고 두 차례나 반려를 한 거예요. 이게 상식적입니까? 일상적인가요? 아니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윤희근 청장은 최소한 직권 경고를 했어요. 근데 후보자는 정반대였어요. 수사 외압에도 마약 범죄를 끝까지 파헤치려고 했던 수사팀장에 대해서 감찰도 하시고 경고도 하시고 좌천성 인사까지 하셨습니다. 결국에는 조병노 경무관과 연루되어 있는 이 부당한 수사 외압을 용인하는 결론을 서울청장으로서 조지호 후보자 본인이 내신 건데요. 이런 사안에 대해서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당사자로서 청장 역할을 수행하기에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담당 과장에게 경고하고 발령을 낸 것에 대해서 좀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그 사건은 예, 서울청 집중수사지휘 사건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주요한 내용은 서울청에 보고할 의무가 있고 한데 여러 차례 공부규칙을 위반했습니다.
짧게 말씀해 주세요. 네, 같은 논리라면요. 같은 논리라면 이런 위법 뭐 이렇게 좀 문제가 있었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경찰청장이 직접 경고까지 한 조병노 경무관에 대해서는 왜 아무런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까?
그건 조병노 경무관은 지금 그 경기 남부경찰청 소속이기 때문에
청장이 되면 인사조치 하시겠습니까?
저는 조병노 경무관의 검토하겠습니다.
인사조치 하시겠습니까? 같은 기준을 들이대시려면 인사조치 하겠다고 오늘 말씀하셔야죠.
충분히 검토할 가치가 있다고 봅니다.
네. 왜 이렇게 조병노 경무관에게만 미온적인가라는 의문이 듭니다. 이 후보자께서 조병노 경무관이랑 윤석열 대통령 인수위원회에서 같이 일을 하셨어요. 그때 쌓은 인연이 있으시죠?
조병노 경무관은 그때 저희 팀이 전혀 아니었고 저는 조병노 경무관이 인수위에 잠깐 파견됐다는 사실을 파견 해제된 뒤에 알게 됐습니다.
그러면 잘 모르는 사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건가요?
전에 경정 때 한번 같이 근무한 적이 있습니다.
현 정권이 고위직 관료의 인수위 인사를 선호하는 건 다 알려진 사실이에요. 후보자가 인수위 파견 이후에 남들 1년 10개월 정도 걸리는 치안정감 승진을 6개월 만에 하셨고요. 똑같이 승진한 유일한 사람이 프락치 의혹에도 불구하고 살아남아서 당당하게 그 정년퇴임까지 꽃길을 열어준 초대 경찰국장 김순호 씨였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김순호 경찰국장에 이어서 조지호 후보자, 그리고 그 다음은 조병노 경무관인가 라는 의혹이 듭니다. 인수위원회에서 친윤사단으로 만난 인연으로 봐주기 인사가 지금 경찰 안에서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의혹이 등장할 수밖에 없고요. 이종호 녹취록 들어보셨습니까, 후보자?
안 들어보지 않았습니다.
안 들어보셨습니까?
예.
경찰과 관련된 사안이 나왔는데
그 내용만 그 페이퍼로 보고받은 겁니다.
조병노 경무관 별 2개 달아줄 것 같아 라는 말 보셨습니까?
이 내용은 그 보고를 받았습니다.
경찰청장의 의지도 묵살할 정도의 위력으로 중앙징계위와 검찰과 경찰까지 손발을 착착 맞춰왔고 심지어 그런 외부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의 공범인 이종호 씨의 이런 인사 개입 의혹이 등장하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후보자는 어떻게 판단하십니까?
저는
직접 용산을 언급하면서 관세청 삭제를 지시했다, 영등포 서장이 이런 증언까지 나왔습니다.
조병노 경무관이 그 당시에 서울청 부장을 하다가 치안감 승진도 못하고 또 지방으로 그 하방이사 됐는데 무슨 경위로 별 2개 달아줄 것 같아 이렇게 이야기했는지 모르지만 저것은 그 실제 일어난 일과는 정반대의 결과지 않습니까?
관련돼서 좀 조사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수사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수사가 필요한지 여부는 아마 관련된 내용이 그 백해룡 과장이 공수처에 고발을 해서 공수처에서 지금 수사가 진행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만 하겠습니다. 이 사건이 채상병 사건을 연상시켜요. 제가 작년 서울청 국감에서도 채상병 사건처럼 되지 않게 해달라라고 말씀을 드렸던 건데 이종호 씨가 승진시키겠다고 인사 개입을 시도했다는 것도 똑같고요. 온갖 권력을 동원해서 그 인사를 지키려고 하고 있다는 것도 똑같고 용산이 개입했다는 의혹이 있다는 것도 똑같고 결과적으로 내부 고발을 했던 사람이 좌천성 인사를 당한 것도 똑같습니다. 이종호 씨 그리고 이 경찰청장을 넘어설 수 있는 누군가가 군경에 대한 인사 개입으로 국정농단을 하고 있다라고.
네.